오늘 그래서 할 컨텐츠는 에, 여왕의 혹시 붕대도 옷인가요? 아프면 병원에 가! 붕대가 왜 옷이야? 다치면은 감는 게 붕대지. 어떻게 붕대가 옷이야? 가리면 옷이라고요? 붕대도 면에 사용하니까 소재적으로는 옷이라고 생각해요. 가면 옷이야. 아, 벌써부터 지금 합방을 시작하기 전부터 나한테 지금 격하게 후회를 하고 있다. 하,
선녀같이 아름다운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옷이어야 합니다. 선녀의 날개옷은 구름으로 만든다고 들었어요. 구름은 수증기래요. 수증기로 된 옷.
나 진짜 밴 할 수 있어. 그대들아, 나 밴 할 수 있거든요? <laughs> 여름 휴가를 위한 인어공주의 불가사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름이 지난 지가 지금 언젠데. 시월 중순이야, 이 바보 뭉충이야. 하와이 가면 된다고요? 보내줘. 그대 보내줘. 그대야 보내줘.
치어리딩 복장에 배꼽 피어싱 가능?
저 묻힌 자죠? <laughs>